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 꾸메집TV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양양군 현남면 남애리이고요. 여기 남해바다 그리고 또 원포리 해변이 조망이 되는 언덕배기 토지, 그리고 현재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는 집 한 채 해서 소개를 하기 위해서 현장에 나왔습니다. 주변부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본 물건지에서 바라보는 남해 해변입니다. 여기 지금 차들이 다니는 요 도로는 7번 국도이고요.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주문진 강릉 방향이 되고, 왼쪽으로 올라가면 양양 읍내 쪽으로 가는 그 7번 도로, 그리고 바로 너머에 남해 1, 2 해수욕장이 자리하고요. 또 이쪽으로 이렇게 살짝 나와서 보면 저 앞쪽으로 원포리 해변이 시원하게 펼쳐지는 요런 언덕배기에 위치해 있고, 여기는 저 남애리 쪽에서 저 앞에 보이는 터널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와서 본 물건지로 오게 되는데, 자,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는 방이 4개입니다. 아래층에 방 2개, 또 2층에 방 2개. 아래층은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요. 2층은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살펴보면은 뭐 바베큐장이라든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저기 뒤쪽에 보면은 또 방이 또 한 칸 별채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체 방 5개, 화장실 5개 요런 구조이고, 뒤에 방의 내부의 모습도 살펴볼 거고요. 경계를 우선 보면은 이쪽 앞단은 저 앞에 보이는 전봇대가 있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오는데, 사실 여기는 이쪽에 약간은 이 앞에가 옛날 고속도로 부지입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부지를 살짝 점유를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뒤에 지적도를 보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요 물건지 안으로 도로가 하나 나 있는데요. 사실은 지적도상의 도로이고, 지금 이 아래 보면은 사용하고 있는 도로는 이 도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 뒤로 올라가는 도로는 저쪽 도로를 사용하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먼저 살펴보면, 여기 지금 전봇대 있는 쪽으로 해서 경계는 요 소나무들이 심어져 있는 곳, 그 다음에 이제 잔가지들이 있는 잣나무, 작은 나무들이 있는 곳이 이제 경계가 되고, 마당에는 이렇게 잔디가 쫙 깔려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이쪽 경계를 보면은 여기가 지금 네 필지가 앉아 있고요. 1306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면적이 꽤 큰 이런 그 토지인데요. 이쪽에 와서 보면은 저 앞에 비닐하우스가 보이는데 비닐하우스 시작하는 꼭지점에서부터 저 뒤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쪽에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서 살펴보면 뒤에 붙어 있는 요 아랫단에 이렇게 붙어 있는 곳이 지목이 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쪽으로 더 와서 저쪽으로 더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잠깐 나가서 설명을 드리면은 요 아랫단으로 해서 저 뒤로, 저기 그래서 저 뒤에 있는 곳에 담이 쳐져 있는 곳까지가 경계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 전봇대 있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네 필지가 1306평 정도가 앉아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쪽으로 와서 보면은 저기가 이제 들어오는 입구, 그 다음에 이 주변 설명은 앞서도 설명드린 것처럼 이쪽이 남해 일리해수욕장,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배가 들어오는 내항이 있는 곳, 그 다음에 요 왼쪽 편이 남해 삼리해수욕장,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와서 경계 요 뒤까지 쭉 된다는 거, 그리고 이쪽 경계는 요 나무를 따라서 이렇게 펼쳐져 있고, 이렇게 봐도 바다 조망이 시원하게 나오는 요런 곳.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방이 하나 있고, 앞서 설명드린 대로 아래층에 방 2개, 2층에 방 2개. 자, 이제 방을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각 그 방마다 내부를 한번 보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뒤편에 있는 그 별채로 되어 있는 곳부터 한번 살펴보면은요, 이렇게 와서 보면은 편백나무로 이렇게 잘 꾸며놨습니다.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침대 있고, 여기 간단하게, 그 다음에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름에 이제 성수기에 이쪽에 그 펜션 용도로 이렇게 쓸 때 이제 주인분이 이제 관리실로 사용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제 객실이 여기가 4실입니다. 이렇게 계단이 양쪽으로 나 있어서 각기 아래층에 방 2개, 2층에 방 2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아래층에 있는 방부터 먼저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렇게 뭐 방 안에서 해 뜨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침대에 누워서 저기 바깥에 바다의 모습을 조망할 수 있는 이런 형태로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저쪽이 주방, 그리고 우측이 화장실인데요. 화장실까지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화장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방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 있는 방까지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2층은 경량 철골 구조인데요. 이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 이 앞쪽으로 방이 하나 앉아 있습니다. 2층에서는 뭐 바다 모습이 더 훨씬 시원하게 잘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이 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 침대, 에어컨, 그 다음에 이쪽에 화장실 공간, 또 이쪽에 보면은 간이 주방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여기서 방에서 바다의 모습을 시원하게 조망할 수 있는 이런 형태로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은 전체 5개, 화장실 5개 구조의 펜션 동을 살펴봤습니다. 자, 양양군 현남면 남애리에 이렇게 언덕배기에 자리해서 남애리 해수욕장, 그 다음에 원포리 해변이 조망이 되는 자리입니다. 여기 네 필지를 이렇게 한꺼번에 이제 표시를 해드렸고요. 뒤에 이제 또 지적도를 보면서 상세하게 또 일러드릴 것이고, 앞쪽으로 보면은 지금 보이는 곳이 원포리 해변이고, 살짝 돌면은 남해 1, 2, 그리고 이제 왼편으로 올라가면서 이제 양양 읍내 쪽으로 방향이 틀어지게 됩니다. 뒤쪽으로는 뭐 이제 겨울이니까 아직 이제 눈이 좀 남아있는 이런 산들이 보이고요. 다시 물건지 쪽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약간 언덕으로 이제 차고 올라가는 자리에 이렇게 이제 그 집이 앉아 있어서 바다 조망이 아주 시원하게 나오는 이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아래 내려다 보이는 요 뒤에 있는 토지, 요건 지목이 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는 요 건물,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조금 나가면 바로 앞으로 이제 남해 1, 2 해수욕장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해수욕장이 조망도 되고 또 멀지 않은 곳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서 아침 저녁으로 뭐 운동 삼아 바다 쪽으로 나오기도 아주 좋은 그런 곳에 이렇게 빨간 이제 화살표가 가리키는 요 자리, 집을 중심으로 해서 앞뒤로 전과 임야가 앉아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살짝 돌면 이제 옆에 붙어 있는 전이 살짝 흘러내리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 저기는 뭐 축대를 쌓고 이렇게 흙을 좀 보강을 하면 지금 높이까지 이렇게 올려놓으면 또 멋진 그 바다 조망이 나오는 요런 자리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쭉 나가면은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남해 2리, 왼쪽 편이 남해 3리 이렇게 됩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한 또 면적, 금액, 또 일러드리지 못한 나머지 부분들 또 상세하게 일러드리도록 하고, 지나는 길에 좋아요와 또 구독 부탁드리면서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앞서 영상으로 살펴보신 전원주택과 또 부속 토지가 있는 남애리의 매물, 여기 남애리는 우리가 늘 출발하는 군청 있는 읍내에서는 7번 도로를 따라서 내려가다가 하조대 지나고 죽도 인구 지나면은 만날 수 있는 곳이 남애리입니다. 여기는 이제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이용하시게 되면 동해고속도로를 해서 여기 남양양 IC까지 나오셔서 지경리에서 좌회전 해가지고 본 물건을 찾아 올라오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앞서도 영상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필지인데, 제가 이제 그 차를 요쯤에다가 세우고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걸어서 왔다 갔다 마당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요 부분에 약간 그 도로 부지, 고속도로 부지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지나가는데요. 그 고속도로 부지를 조금 그 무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서비스로. 그리고 뒤에 또 지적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쪽으로 이렇게 살짝 그 지적도상의 도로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여기를 그냥 사용을 하고, 실제 도로는 여기 지금 하얀색으로 표시된 요 포장된 시멘트 도로를 사용을 해서 요렇게 요 대문은 여기 달려 있고요. 요쪽으로 이렇게 진출입을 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전이 한 필지 이렇게 붙어 있는 모습입니다. 요거를 지적도상에서 이제 표시를 해드리면은요, 제가 금방 여기 고속도로 부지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뭐 농사도 짓고 뭐 그 이렇게 돼가지고 옛날 그 고속도로를 내겠다고 했던 그 구역 같은데, 여긴 지금 앞으로도 이렇게 날 일은 전혀 없는 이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집은 요렇게 요쪽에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요만큼을 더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앞서 이제 그 그림으로 보면서 도로가 이렇게 지적도상의 도로가 이렇게 지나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는 지금 마당으로 그냥 쓰고 있고 실제 도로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그 세면 포장되어 있는 도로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약간 흘러내리는 전이 하나 이렇게 붙어 있고요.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인데 지금 집은 전부 다 이렇게 바다를 향해서 동쪽을 향해서 창문이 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토지 이용 계획 살펴보면은요, 지금 요 자리입니다. 지목은 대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전부 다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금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물의 건축물 대장을 열어보면은 여긴 지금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농어촌 민박으로 허가를 받아서 펜션처럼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1층은 벽돌 구조이고 2층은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방이 1층에 2개, 2층에 2개 있고, 그 다음에 건축 면적이 조금 넓은 거는 별도의 뒤에 그 방 하나짜리 건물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건축 면적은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살펴보신 매물 정보를 이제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면, 위치는 양양군 현남면 남애리라는 곳 전체 4필지가 면적은 1306.4평이 되고요. 건평은 26.9평이 됩니다. 여기 대 한 필지, 전 한 필지, 임 두 필지 이렇게 앉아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이고, 죄송합니다. 여기 개자를 써야 되는데요. 계획관리지역이고 건폐율과 용적률은 40%, 100%입니다. 도로 접하고 있고 상수도 들어오고요. 방 5개, 화장실 5개 각각 별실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층은 벽돌 구조, 2층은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 2층 건물 하나, 단층 건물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 2006년도에 났고, 남애리와 원포리 해변을 조망하는 언덕배기 토지이고 바닷가지는 한 270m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해가 잘 드는 남양 토지인데 창문은 동쪽으로 이렇게 나 있습니다. 이 자리 펜션 용지, 또 캠핑장 용지, 또 전원주택지로 이렇게 고루 활용을 할 수 있는 이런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뒤에 전하고 앞에 대하고 다 묶어서 평균값, 평균 평당 한 200만원 이렇게 책정을 해서 전체 금액 1300평 정도 되다 보니 금액이 조금 커 보일 수 있습니다. 매매가 26억에 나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좀 더 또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다 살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